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학년도 장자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 및 해설 강의를 맡게 된 구주이배 중등강사 장원근이라고 합니다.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자중학교 문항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자중학교 문항분석은 총 스물세 문항으로 선택형 열아홉 문항, 논술형 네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그 단원별 문항 분포 같은 경우엔 제곱근의 열네 문제로 아무래도 저기 인수분해 있는 문제보다 조금 더 비중이 있게 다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난이도 분석 및 성적 분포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지의 난이도는 실질적으로는 교과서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, 어렵지 않은 시험이라고 볼 수 있으나 문제수가 적지 않다 보니 아무래도 체감적으로 시간적인 압박을 받아서 난이도를 좀 높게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논술형에 대한 배점 증가로서 시간 관리가 계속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성적 분포로서는 상위권 학생들은 서술형 점수로서 부분 감점을 당하거나 많이 틀리면 한 개 정도를 틀려서 구십 점 중반에서 백 점 사이에 있는 점수에 분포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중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를 틀려서 팔십 점 중반대에서 구십 점 초반 사이를 받을 수 있는 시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기출문항 분석표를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기출문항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 구주이배 교재에서 대부분이 다 유형이 확, 유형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. 특히나 교과서 수준에서 같은 그림과 같은 숫자까지 나오는 문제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실제 문제와 학원 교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객관식 삼 번이나 객관식 오 번 같은 경우에는 구주이배 내신 윈 교재에서 동일한 구조로 나오는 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. 객관식 십팔 번, 십구 번 논술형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내신 코어에서 나오는 문제들과 구조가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아예 숫자까지 똑같은 동일 문제가 출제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준비해 놓은 정오판별 연습 문제에서 똑같은 구조, 거의 다른 게 없는 지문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조금 어려워 보이는 논술형 사 번이 있어서 한번 같이 풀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구주이배 내신 코어에서 거의 동일한 구조에서 나온 문제라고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문제는 먼저 식을 정리하여 확인, 이 차식을 세워놨을 때 그 일 차 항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이다 일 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해서 써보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은 b라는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. 하여 범위 내에 있는 오십 이하의 자연수를 만족하는 에이비의 순서쌍은 일 콤마 삼, 이 콤마 십오, 삼 콤마 삼십오 이렇게 총 세 개의 순서쌍이 생길 수 있을 거고요. 그래서 이 번에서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면 이, 십삼, 삼십이 중에서 가장 큰 삼십이를 만들 수 있는 A는 삼, B는 삼십오, 비 마이너스 에이는 삼십이 이렇게 서술형도 간단하게 좀 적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총평 및 학습 전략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제 경향은 항상 그렇듯 교과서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난이도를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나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십 점이었던 논술형 배점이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부터 이십오 점으로 배점이 늘어나서 시간 관리를 좀 중요하게 해야 논술형을 좀 안정적으로 풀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반복 연습이 필요한 시험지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하여 출제를 보면, 출처를 보면 윙, 코어, 정오 판별 등에서 모두 다 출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듯이 학원 시험 대비 교재의 꼼꼼한 풀이와 반복, 그리고 철저한 오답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이 시험은 준비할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서술형 연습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시작되는 구주이배 내신 퍼펙트 서술형 모의고사를 통해서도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저희 학원에서 충분히 대비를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희 학원은 이제 내신 대비를 하기 위해서 내신 윙, 내신 코어 같은 경우로 기본 기를 먼저 다지고 내신 시그니처를 통해서 심화서 기출 또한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앞서 봤듯이 내신 윙과 내신 코어에서 대부분의 문제들이 출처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. 특히나 시험 대비 중에 퍼펙트 모의고사라는 걸 통해서 서술형 모의고사 또한 꼼꼼하게 학원 선생님들이 모두 다 개별적으로 첨삭까지 챙겨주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추가로 부족한 서술형 대비나 정오 판별 같은 문제들도 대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, 어, 내신 대비를 철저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. 기말고사를 대비하여 선생님과 학생 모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봅시다. 장자중학교 삼 학년 중간고사 내신 분석 및 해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구주이배 중등강사 장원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